사연이 없는 역할을 <laughs>
없다.
많다.
많다.
<laughs> 다 아이유로 하기로 했습니다.
배우명, 가수명, 아이유.
다 아이유로 통일. <laughs> 부담이라는 표현보다는 어, 책임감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 뭘까요? 그러면 첫 영화였는데
어, 그때 당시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삼 년 전 정도 <laughs> 전인데 어, 그때 이제 뭔가 좀 사연이 많은 역할 위주로 이제 드라마 촬영을 예, 하다 보니까 사연이 없는 역할을 <laughs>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 들었을 때 딱 드림이 저한테 제안이 온 거예요.
했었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사연이 없는 소민 역할. 이 얘기를 들으니까 소민의 사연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아이러니한, 예, 좋습니다.
네네.
아이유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어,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가 됐었던 어, 촬영이기도 했고, 근데 현장에서 감독님께서 좀 이렇게 돌발적인 리액션을 종종 주시고는 하셨어요. 근데 그럴 때 서준 씨가 너무 그걸 빨리 응, 캐치하시고 바로 응, 너무 유연하게 그걸 받아들이시고 본인 것으로 만드는 걸 정말 가까이서 보면서 너무너무 대단하고 너무 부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어, 그래서 코앞에서 연기를 보면서 저도 참 좋은 자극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유연하게. 아, 그 좋은 자극을 줬던 분이 지금도 코앞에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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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
바로 코앞에. <laughs>
자, 홍대와 소민, 박서준과 아이유가 아니고 홍대와 소민이 돼서 장단점을 각각 하나씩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홍대가 소민의 장점.
장점. 음, 정말 치열하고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산다, 시원하고.
네.
자, 그렇다면 소민, 홍대 장점.
어, 당장 데뷔를 해도 무색할 정도의 멋진 비주얼.
멋진 비주얼, 후덜덜 비주얼. 자, 그렇다면 단점 갑니다. 먼저 좋은 얘기 했으니까 소민의 단점.
없다.
어, 이렇게 나온다고요? 단점 없다?
없다.
어, 소민 단점 없다. 자, 홍대 단점.
많다.
많다. <laughs> 잘한다. 없다. 많다. 어, 그건 과연 무엇인지 저희가 직접 극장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저를 이제 담아주시는, 뭐 메이킹 해주시는 뭐 피디님이라든지 감독님들 항상 이제 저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찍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아, 카메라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니시는구나, 뭐, 예, 이렇게 모니터 하시는구나, 뭐 야외 촬영했을 때는 목에 꼭 수건을 두르고 다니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약간 캐릭터에도 조금 차용을 했습니다.
보게 되죠.
소민을 맡기 전과 후가 그 감독님들을 또 보는 시각이 굉장히 달라요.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뭐라도 한 커트라도 이렇게 더 재밌는 걸 만들어드리고 싶고 <laughs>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 지금 사실 한순간이라도 더 좋은 컷을 예, 지금 가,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정말 고생하시는 우리 기자님들 그리고 미디어 관계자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
네. 기자분, 네. 네.
정말 남 같지 않게 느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자세를 곧게 <laughs> 다른 분들이 말씀하실 때도 항상 웃는 얼굴로 네.
<laughs> 하고 있고 항상 내가 이 역할을 해보니까 어, 그럼 말 나온 김에 한번 앞에 한번 봐주시겠어요?
<laughs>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네, 곧은 자세로 지금 이 순간 네, 영원히 남을 수 있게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대단합니다. 네, 아이유 씨 어떻게 그 이름이 정리가 된 겁니까?
네, 정리가 됐습니다.
오늘 공식적으로 발표해 주시죠.
<laughs> 네, 이제 제가 원래 활, <laughs> 연기자 활동할 때는 이지은이라고 올리고 크레딧에도 그렇게 올리고 했었는데 어, 어차피 다 아이유라고 부르셔가지고 <laughs> 오히려 <laughs> 좀 혼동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되려
그래서 제가 또 가수 활동도 계속 이제 꾸준히 활발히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삼월에는 아이유로 나왔다가 오월에는 이지은으로 나왔다가 하면은 기자분들도 헷갈리실 수 있고 <laughs> 뭐 팬분들도 헷갈리실 수 있고 그래서 어차피 저는 한 명이니까 다 아이유로 하기로 <laughs> 했습니다.
배우명, 가수명 아이유.
다 아이유로 통일. <laughs>
네, 아이유로 통일되는 순간입니다.
네, 너무 여쭤봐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우린 모두 아이유. <laughs> 자, 상업 영화로서의 흥행에 대한 부담감 좀 있으실 수도 있는데,
네. 이제 저는 너무 이제 또 영화 쪽에서는 처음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다 보니까 제가 감히 부담을 <laughs> 느낄 어, 그럴 위치가 되나라는 <laughs> 생각이긴 한데 부담이라는 표현보다는 어, 책임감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드림이 저의 제가 처음으로 이제 크랭크인을 했던 영화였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현장에서 책임감 있게 잘 해내려고 하고 이제 영화 개봉 시기에 맞춰서 열심히 홍보하고 네, 그렇게 제 책임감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책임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청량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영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